비바람 앞을 가리고 내 육체는
네, 동역자 여러분, 삼십육 호 알로섬 건축 이십육 일째 오후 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아, 오늘 어, 십자가의 계단 아, 지붕 콘크리트 타설 공사 마지막 마지막 아, 날이고요. 천국으로 올라가기 위한 천성으로 가는 계단 지붕을 지금 콘크리트 타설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와, 이번 삼십육 호 십자가의 길 교회야말로 정말 어마어마한 것이, 제가 보통 원짐교회 한채 건축을 할 때 한 시멘트를 한 백 포 정도를 사용하거든요. 근데 이번 교회는 이백 포, 이백 포를 사용했습니다. 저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큰 십자가의 탑 밑에 받침대를 다 콘크리트 공사를 했고, 이 십자가의 계단이 자그마치 십칠, 십팔 미터 정도 됩니다. 이것을 양쪽에 벽을 세우고 거기에 양 벽면에 보시는 것처럼 십자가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씩 열두 개를 세웠죠. 이것의 의미는 엊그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열두 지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나타냈는데, 사실은 구약시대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무엇이죠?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들이죠. 그리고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나타낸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누굽니까? 예수님께 선택받아서 부르심을 받은 사도들이죠. 그리고 천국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있는 열두 장로, 그 사람들 누구를 뜻하죠? 네, 천국 백성으로 선택되어 구원받은 사람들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장장 십칠, 십팔 미터나 되는 벽면을 세우고 양쪽에 열두 개의 십자가를 세운 의미가 바로 그것이라는 것을 오늘 알려드립니다. 정말로 이번에 정말로 콘크리트 공사 정말 아주 진절머리가 나도록 <laughs> 진절머리가 나도록 계속하고 있고요. 이것이 이번 십자가 길교회 건축 마지막 콘크리트 공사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것을 이제 마치면 십자가의 계단 요 안에, 안에 공사를 계단 마무리 공사씩 하게 되고요. 아, 그 다음에 내일쯤 지붕을 덮게 되면 그 계획대로 하면 월요일부터는 십자가의 탑 아직 세우지 못했죠? 벽돌을 쌓아야 됩니다. 육, 육 미터짜리를 그것이 세우, 쌓오게 되면 이번 십자가의 길교회 건축이 마무리가 되어 가는 것입니다. 정말 쉽-, 쉽지 않은 길이었어요. 정말. 그런데 매일마다 매일마다 십자가를 묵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을 지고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실 때 결코 빠른 걸음으로 올라가시지 않으셨고, 결코 가볍지 않으셨을 거고, 결코 쉽지 않으셨으라는 것을 묵상하면서 저 또한 일의 진척이 너무 안 되어서 답답하고 피곤하고 힘들고 정말 뭐 오백만 원까지 추가를 대출로 받았지만 여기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그러나 제게 맡겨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반드시 완수해야 된다라는 그런 믿음을 갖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어, 여기 다윗 집사 결혼식까지 미뤄가면서 했기 때문에 제가 정말 두 번은 미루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 날 배를 타고 반드시 출발을 해야 됩니다. 아, 나머지 막바지 건축 마무리 공사들이 잘 이어지며 또 믿음으로 뭐 오백만 원 또 대출 받았는데 하여튼간 주님께서 고이 잘 받으셨으리라 믿습니다. 아, 다음 주에 저희 또 마치고 저도 돌아가야 하는데 갈 수 있는 비용들이 채워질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고요. 끝까지 주님께서 맡긴 사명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인도네시아 삼십육 호 십자가 기독교회 건축 현장 이십육 일째 십자가의 계단 공사 현장에서 박만호 선교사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